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아주 핫한 아이템이죠. 에이서에서 빌려주신 스위프트 X. 예, 세잔 5600U와 RTX 3050 Ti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1.4kg 밖에 안 나가는 그런 핫한 아이템. 심지어 외국인도 들어와서 제 개봉기에 댓글 남기는 그 핫한 아이템 같이 최종 리뷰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늘 해오던 방식대로 벤치마크, 게임 테스트, 장단점 집어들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패스마크 돌려봤습니다. 패스마크 돌려보는 CPU 점수가 18,000점, GPU 점수가 8,700점 나온 거 확인했어요. 자, 비교할 수 있는 제품들 보여드리겠고, CPU 같은 경우는 해당 스펙 평균값 대비 높게 나왔어요. 그런데 GPU 같은 경우는 평균값에 미치지 못한 값이 나왔습니다. 이유인즉슨 해당 RTX 3050 Ti가 35W부터 80W까지를 지원을 해요. 그런데 해당 제품은 40W가 들어가 있습니다. Max인 80W가 좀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좀 성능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 유념하시기 바래요. 자, 긱벤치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긱벤치 CPU 점수 확인을 해보니 6600점, GPU 점수 확인해보니 58,900점 정도 나온 거 확인했습니다. 요거 비교를 해드리면 우선은 CPU 같은 경우는 라이젠5 3600, 이게 제 데탑 CPU거든요. 제 영상 편집 데탑. 그거랑 비슷하대요, 성능이. 현타. 예. GPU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우선 위에 보시면 RTX 2060 맥스Q와 1660 Ti가 보입니다. 요거랑 좀 비등비등한 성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제 PC마크로 넘어올 수 있도록 할게요. PC마크 같은 경우는 5746점 나왔습니다. 뭐 넘치죠? 네, 사무용으로는 넘치는 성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이어 스트라이크 9667점 나온 거 확인했어요. 오케이, 아시겠죠? 이 정도 나오고, 타임스파이 같은 경우는 4271점 나온 거 확인했습니다. 타임스파이 돌릴 때 CPU, GPU 온도 및 와트수 확인해보니까 CPU 같은 경우는 온도가 최대 86.9도까지 올라가요. GPU 같은 경우는 63.9도로 뭐 낮은 편이긴 한데, 와트수도 확인을 해보니 와트수는 42W가 나왔다. 스펙치인 40W 뭐 언저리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스트레스 테스트 돌려봤습니다. 타임스파이 20번 돌려서 편차 확인하는 건데 편차가 0.6%밖에 안 나요. 그 말인즉슨 게임하면서 throttling이 발생하더라도 성능 저하는 아주 미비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발열 테스트로 넘어가야죠. 비정상적인 풀 로드 상태로 장시간 운영을 해봤습니다. CPU 온도가 쭉 올라갔다가 80도에서 안정화되는 걸 확인했고요. 해당 온도대에서의 clock은 2.3기가로 뭐 기본 clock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테스트하면서 표면 온도 측정을 해봤습니다. 가장 뜨거운 부분이 84도, 그리고 키보드 단이 44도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metal body라서 또 열 전도율이 꽤나 좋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하긴 합니다. 예, 불쾌하긴 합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이제 소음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해당 제품, 네, 풀 로드 상태에서 소음 측정해봤고요. 49데시벨 나왔습니다. 여기 일반적인 사무용 노트북 치고는 소음이 있는 편이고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없는 편이에요. 단 해당 제품은 네, 별도 컨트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팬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소음 컨트롤이 가능하다라는 말씀 아시겠죠? 자, 이제 패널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은 FHD 14인치 패널이고요. sRGB 100% 지원하고 300nit로 나름 실내에서 쓰는 데는 충분한 광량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0Hz. 오케이? 게이밍 노트북은 아니니까요. 자, 배터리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은 유튜브 최대 밝기로 풀 재생을 해보니 5시간 13분 나왔습니다. 아쉽기는 해요. 아쉽기는 한데 이게 외장 그래픽이 들어간 제품이라 6시간 못 찍는 건 이해는 된다. 자, 추가적으로 누가 댓글로 문의하셨더라고요. 게임 돌려면서 배터리 테스트 해달라. 제가 사펑, 미친 듯한 스펙의 사펑을 돌리면서 게임을 해봤습니다. 57분 찍더라고요. 1시간은 못 찍었다. 예, 요 정도 나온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스피커 테스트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잘 들어오셨나요? 뭐 준수해요, 준수해요. 기본한다. 막 어우 좋아 이건 아니고 그냥 기본은 한다. 다만 최대 볼륨이 조금 아쉽긴 하다. 뭐 사이즈가 사이즈인 만큼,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게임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롤 옵치 배그 사펑 돌려봤고요. 롤 같은 경우는 최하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196프레임 뜨는 거 확인했습니다. 최상 옵션으로 가니 예, 프레임이 172프레임으로 뭐 GPU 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 뭐, 롤 돌리는 데는 하등 문제 없고요. 오버워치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오버워치 최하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227프레임 떴어요. 200프레임 이상 떴다. 롤, 오버워치 잘 돌린다. 최상 옵션으로 바꾸니 97프레임으로 어찌됐건 얘가 60Hz잖아요. 60Hz, 60프레임 이상 나오면 잘 돌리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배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배그 최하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109프레임. 그리고 최상에서는 90프레임. 근데 어찌됐건 네, 60프레임, 60프레임, 예, 배그도 잘 돌린다. 예. 예. 자, 이제 사펑, 마지막 사펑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사펑 같은 경우는 최하 옵션에서는 51프레임, 평균 프레임 51프레임 떴고요. 그리고 최상 옵션에서 22프레임 뜬 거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배터리 상태로 사펑 돌렸을 때는 30프레임이 꾸준하게 뜨더라고요. 최하 옵션에서. 그래서 괜찮아요. 게임 잘 돌죠. 네, 웬만한 게임은 돌릴 수는 있는 사양이다. 뭐 3050 Ti의 뭐 와트수를 낮추긴 했지만 그래도 뭐, 예, 준수해요. 나름 다 돌릴 수, 애지간한 거 다 돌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장점, 단점 그리고 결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장점. 첫 번째 장점, 성능, 휴대성, 가성비입니다. 해당 제품 성능 준수하죠. 다, 준수해요. 자, 예, 성능 준수하면서, 네, 휴대성 1.39kg, 예, 1.4kg가 안 돼요. 나름 가벼워요. 들고 다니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가성비. 이걸, 네, 우선 해당 제품 지금 업그레이드 된 거, 예, 16GB 램에 512 SSD가 장착이 된 제품이 지금 130만원이 아니라 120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3050 Ti로 검색하신 다음에 가격 sorting 딱 걸죠? 그러면은 얘가 적어도 한 페이지 안에 떠요. 이렇게 가볍게 만들어놨는데 그거는 가성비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장점, 소음이에요. 네, 소음 컨트롤 되니까 게임을 즐기면서도 소음이 그렇게 크게 발생을 안 해요. 네, 요거는 만약에 얘를 게이밍 노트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소음은 좋게 잘 컨트롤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단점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단점. 첫 번째 단점. 우선은, 네, 40W 3050 Ti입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3050 Ti는 80W까지 지원을 해요. 그거의 절반인 수준. 뭐 퍼포먼스가 절반이다 이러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좀 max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는 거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발열입니다. 요거 발열 얘기 많이 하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당 제품 full metal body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되게 차가워. 무릎에 올려놓으면 아, 시려. 하지만 얘가 한번 열받기 시작하면은 아우, 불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뜨끈뜨끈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유념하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런데 솔직히 이런 휴대성, 이런 퍼포먼스, 이런 가격대 나올까 싶어요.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M1 맥북 있죠. M1 맥북이에요. 요게 120만원 정도 하거든요. 120만원 하는데 얘도 120만원대예요. 비빌 수 있어. 드디어. 당연히 게임 성능은 얘가 씹어 먹겠죠. 그런데 정말 요즘 윈도우 랩탑에서는 요 맥북 M1이 나오면서 그냥 다 그냥 막 쓸리는, 네, 썰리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요 제품 스위프트 X 딱 느껴보니까 아, 요거는 비빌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네, 나름 성능, 휴대성, 그리고 완성도에서 괜찮은 제품이었다. 예, 휴대성이 중요한, 그리고 퍼포먼스를 타협할 수 없으면서도 가성비 제품을 찾는다면 해당 제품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스위프트 X 리뷰 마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꽤나 괜찮은 제품이에요. 알아주시겠죠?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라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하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